다음 냉방 사이클 또 나오네요. 냉방 사이클도 자주 나와요. 이것도 뭐 심심하면 잊어버릴 만하면 나오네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자, 팽창 밸브입니다. 팽창 밸브에서 어떻게 하는데요? 팽창 밸브 어떻게 했죠? 액체가 왔잖아요. 액체. 액체. 고압의 액체가 왔잖아요. 고압의 액체가 들어와서 직경을 늘려요. 그럼 고압의 액체가 뭘로 바뀐다? 저압의 액체로 바뀌어갖고 어디로 가는데? 여기 증발기로 와야 되죠. 증발기에서 어떻게 하는데? evaporizer라고 얘기를 했죠. 액체를 전부 다 뭘로? 기체로. 기체로 만드는 거죠. 그럼 증발 잠열, 어, 온도 엄청나게 차게 만듭니다. blower 모터 붙여가지고 휙 찬바람 나오겠죠. 그러면서 뭐가 바뀌는데? 여기서 어떻게 저압의 기체로 바뀌는 거죠. 그럼 저압의 기체가 어디로 들어가는데? 컴프레셔 압축기로 들어가죠. 압축기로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저압의 기체를 엔진 동력 받아가지고 뭐 고압의 기체로 바꿔내는 거죠. 고압의 기체로 다시 바꿉니다. 고압의 기체로 바꿔가지고 다시 어떻게 하는데? 이 고압의 기체로 만든 것을 온도로 떨어뜨립니다. 차량 제일 앞으로 보내서 라디에이터 있는 쪽에. 그걸 뭐라고 하는데? 응축기라고 했죠. 응축기에서 다시 뭘? 고압의 액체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순환 과정 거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제일 기역에 증발기, 압축기, 응축기 요거겠네요. 그치? 음. 여러 개 되시면 냉매 상태까지, 여러 개 아니라 무조건 외워야지. 냉매 상태까지 다 외우고 계셔야 되죠. 에프알 기관의 동력 전달 순서로 맞는 것은 이라고 물어봅니다. 이것도 거의 주는 문제인 것 같으네요. 쉽네요. 교육청, 아, 교육청 경력이잖아요. 경력. 경력 들어가는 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좀 조금 조금 쉽네요. 경력 들어가는. 자, 봅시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엔진부터 시작하죠. 똑같아요. 엔진, 클러치, 변속기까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그 다음에 나뉘는 거죠. 자, 에프알 방식이니까 바로 변속기 끝에 뭐가 들어와야 돼? 동력을 뒤쪽으로 보내야 되죠. 그래서 뭐가 들어온다? 추진축이 들어와야 되죠. 추진축 다음에 제일 끝에 뭐다? 차동기어 장치. 나오기 전에 종감장치 먼저 들어와야 되죠. 종감장치, 엄연 따지면 틀리다고 했으니까. 종감장치, 차동기어 장치, 그 다음에 사이드 기어의 엑슬축 휠 타이어. 맞죠? 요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해 봅시다. 뭐 차동기어 장치, 종감장치 나왔으니까. 자, 구동 피니언, 구동 피니언, 그 다음에 링기어, 맞죠? 링기어, 차동기 케이스, 케이스, 그 다음에 피니언 샤프트 있댔죠. 차동기 사이에 샤프트. 그 다음에 차동 피니언 기어, 차동 사이드 기어, spline 파져가지고 엑슬축, 휠 타이어. 그죠? 에이에프에스 공기 유량 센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칼만 와류 방식은 가는 웬, 웬 와류에 백금이 들어갑니까? 틀렸네요. 칼만 와류 방식은 뭐라고 했어요? 삼각 기둥 세워가지고 와류 일으켜요. 이 와류 일어나는 정도를 뭐? 초음파, 발신기, 수신기 놓고 정도를 측정한다고 했죠.